어, 할렐루야. 어, 지금 뭔가 다들 약간 피곤의 영이 지금 여기 이렇게 막 이 먹구름 또 피곤 이게 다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별거 없습니다. 토요일날 일찍 자야 돼요. 토요일날 일찍 자지 않으면 여러분 별 수 없어요. 어, 우리 체력은 안 됩니다. 아, 한번 우리 함께 옆에 있는 쟤들 또 이렇게 좌우로 우리 또 앞옆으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인사할까요? 자, 우리 옆 사람만 하지 말고, 예, 이렇게, 예, 앞뒤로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어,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인사할까요? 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 무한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의 마지막 순간일 수도 있고, 종말론적으로 우리는 사고해야 되는데, 어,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만나는 시간, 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나가는 시간, 여러분 헛되이 이 시간을, 어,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을 다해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의 부름으로 우리 선포하며 우리 더욱더 예배의 마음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일하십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예배하겠습니다. 아멘. 어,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어, 선교 잘 다녀왔습니다. 어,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뻤고, 어, 너무 충만한 시간이어서 어, 여러분 너무, 어, 감사했고, 또 선교 가기 전에 또 오늘까지 계산해 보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딱 삼 주 만에, 이십일 일 만에 우리가 함께 만나게 되었는데, 어, 여러분 너무 감사했고, 어, 여러분 계속해서, 어, 여러분 인생에도 계속해서 선교적인 그런 마인드로 함께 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좀 가지고요, 함께 좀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프랑스의 유명한 소설가였던 이 장 콕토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 당신의 집에 불이 났다면 당신은 첫 번째로 무엇을 가지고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뭐예요? 만약 여러분의 집에 불이 났어요. 뭘 가지고 나오겠어요? 성경책. 어, 되게 약간 위선적이긴 하지만, 어, 믿음 있는 걸로, 어, 받아들일게요. 또 성경책 말고 또 강아지. 어, 그렇죠. 되게 요즘 소중하죠. 또 편지? 편지? 큐티책. <laughs> 어, 어, 되게 위선적이다. <laughs> 어, 큐티책, 성경책, 강아지. 하나만 더 해볼까요? 또 뭐 가지고 나올까요?
지갑.
지갑. 지갑이죠, 지갑. 핸, 뭐 핸드폰도 나오긴 했는데. 어, 근데 이 장곡토라는 사람은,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우리 집에 불이 났다면 나는 불을 가지고 나오겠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마음에 이 불같은 열정이 없다면 살아가더라도 시체처럼, 살아가더라도 마치 좀비처럼 의미와 보람도 기쁨도 없이 마치 껍데기만 살아가기 때문에 이 불을 가지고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우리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뭐라고 하죠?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래요? 그 목적이 불을 던지겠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식어버린 영적 무감각과 또한 이 영적인 냉랭함을 태우는 불을 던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불이 이미 붙어 있으면 내가 뭘 더 원하겠느냐. 그것만으로 충분하겠다라는 겁니다. 소유와 관계와 풍족과 여러 가지의 것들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불만 소유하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 충분히 충분히 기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허덕이고 공허함을 느끼는 게 언제죠? 돈이 없을 때요? 아니요. 언제죠? 내 안에 불이 없을 때입니다. 살아가는 의미를 못 느낄 때, 왜 살아가야 되는지, 이 짜증남, 이 그리고 이 진부한 삶을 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 안에 불이 나를 증명하지 않을 때 우리는 그때 가장 공허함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냉랭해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뜨겁게 붙일 수 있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의 좀 영적 원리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삶의 속도를 의지적으로 줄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본문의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은 이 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실패했다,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자라는 이 냉랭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그러니까 이 엠마오라는 것은 어떤 자기들의 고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떠나서 내려오는 냉랭한 발걸음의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이 냉랭했던 발걸음이 오늘 삼십이 절 말씀을 볼까요? 자, 화면을 보세요. 삼십이 절. 자, 그들이 서로 말하되, 끝에만 보게 되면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자, 첫 번째, 우리가 마음을 뜨겁게 하는 첫 번째 원리는 뭐냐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여러분, 이들이 마음이 뜨거워졌던 첫 번째 이유는요, 길에서 예수님과 대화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 두 명의 제자들을 어떤 성전, 회당이 아니라 길에서 만나주셨습니다. 여기서 말을 하는 길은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상징하는 게 뭐죠? 우리의 일상입니다. 삶의 길, 삶의 일상, 직장 나가고 밥 먹고 누구 만나고.
결국 이 두 명의 평범했던, 아니요, 평범이 아니죠. 두 명의 냉랭했던 두 제자의 마음이 다시금 뜨거워질 수 있었던 힘은 어디서 왔다고요? 일상에서 주님과 대화하고 식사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시간 관계상 다 읽지 못했지만 그 앞에 보게 되면 두 명의 제자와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계속해서 대화하시고 또 이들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대화와 식사는요, 굉장히 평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비범한 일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아내랑 이제 소개로 교수님, 신학교 교수님 소개로 만나서 이제 이 소개팅을 해서 전 두 번째 만났을 때 느꼈어요. 아, 이 사람은 내 아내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둘이 만나서 밥을 먹는다는 건요, 굉장히 일반적인 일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어떤 일이요? 특별한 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라는 두 객체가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게 여러분 평범한 일만은 아니잖아요. 그 안에 서로가 정감이 오고 가고 마음이 오고 가고 소통이 되고 어? 어 약간 필이 오는데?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소개팅 하면은 최소 몇 번 만나봐라? 왜 세 번이에요? 왜 세 번이에요? 여러분 이유 모르죠? 나도 몰라. 나중에 한번 알아봐줘요. 근데 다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야, 세 번 만나봐. 저도 소개팅 몇 번 해봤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처음에 마음에 안 들면은, 아, 목사님, 아, 형, 아, 선배, 그만하려고 그러면, 야, 세 번은 만나봐. 세 번은. 여러분, 그만큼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식사를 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일인 것 같지만 굉장히 비범하고 특별한 관계로 돌입하게 만드는 좋은 계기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두 명의 제자가 실패감, 이 냉랭함, 예수 끝났다. 근데 그 예수님과 함께 지금 대화 나누고 식사하는 장면을 통해서 아까 뭐라고 합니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러면 결국 오늘 우리가 마음이 뜨거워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주님과 이 두 명의 제자가 길 도상에서 지극히 일상에서 대화를 나눈 것처럼, 함께 식사를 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일상에서 함께 대화 나누고 예수님을 떠올리고 틈을 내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엎드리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반드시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걸 마귀가 알아요, 여러분. 굉장히 똑똑하죠. 스마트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 어떻게 공격합니까? 우리를 바쁘게 만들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을 틈을 못 내게 만듭니다.
어, 예전에는요, 과거에 그 티비나 인터넷 매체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표현하는 모습과 지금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하는 게 다릅니다. 여러분 눈치를 챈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과거에는 성공한 사람들을 어떻게 표현했죠? 주로 어떻게 표현했냐면 되게 한가한 모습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뭐 해수욕장에서 널브러져 있고, 그다음 호텔 가서 수영하면서 와인 한 잔 마시고, 그러면서 아, 저 사람은 아, 성공의 상징이다. 근데 여러분 요즘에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많이 나오나요? 아니요. 반대입니다. 굉장히 바쁘게 일하는 모습, 그래서 사무실에서 회의하는 모습, 그리고 놀러를 가더라도 거기에서 맥북을 펴놓고 일하는 모습이 지금은 성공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스토리텔링이 깔려 있어요. 뭘 얘기해요? 마귀가 이런 티비 표현 매체를 통해서 계속 조장하는 겁니다. 성공은 바쁨이다. 바빠야 성공한다. 성공하더라도 바쁨을 유지해야 성공이 유지된다. 이런 도식과 방정식들을 계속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가함, 시간을 낸다는 것, 분주함 가운데 말씀을 읽는다는 것, 굉장히 사치처럼 여겨지고 굉장히 사회의 성공에서는 거리가 먼 것처럼 이미지화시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마귀의 조장을 이겨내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는 첫 번째, 첫 번째 이 방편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핀란드 격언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바쁨을 창조하지 않았다. 아, 굉장히 이 인간들이 지어낸 말이지만 굉장히 잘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했지만 단 하나 바쁨만은 창조하지 않았대요. 거기 어떤 정신이 있는 거죠? 바쁨을 선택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칼융이라는 심리학자는 뭐라고 했죠? 바쁨은 악마의 개교가 아니라 악마 그 자체다. 뭐예요? 바쁠수록 하나님 떠나니까, 바쁠수록 말씀 묵상 안 하니까, 바쁠수록 한가함, 즉 하나님과 예수님과 예수님도 한가하셨는데, 한가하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교제하셨는데 그 한가함을 우리는 정죄하는 겁니다. 아니, 바빠 죽겠는데 어디 한가할 시간이 어디 있어? 여러분, 저는 요즘에요, 비타민을 선교 갔다 와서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우리 임원들과도 저번에 한번 잠깐 나눈 내용인데, 저는요 비타민 먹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게 바쁘다는 게 아니야. 근데 제 마음이 바빴어요. 아내가 혹은 뭐 어머니가 가끔 비타민을 사다 줘요. 그럼 여러분, 제가 그, 그 티비 보니까 제이와이피도 아침에 비타민을 스무 알 먹더라고요. 이십 알. 여러분 요즘에 몇 알 먹어요?
영알 먹어요? 아직 젊어서 그래. 나도 네 나이 때는 영알 먹었다? 근데 이번에 선교 갔더니 우리 장대관 선교사님 되게 건강하거든요. 진짜 이렇게 몸이 되게 좋아요. 예전, 예전에 막 체대도 준비할 정도로. 근데 하루에 열 알 이상 먹는 거야. 그래서 내가 좀 충격을 받아갖고, 어, 나는 그 사람보다 뭐, 덜 건강한데 나도 먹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게 계기가 아니었어요. 제 마음 가운데 시간으로서 바쁜 것도 물론 있겠지만 더 바쁜 건 제 마음이었어요. 항상 제 마음 가운데 정말 창피한 얘기지만 자꾸 제 안에도 어떤 제 일에 대한 성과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항상 머리 안에 설교, 뭐 교회 일, 뭐 심방, 양육, 자기개발. 그러니까 점점 더 좋은 목회자가 되려는 마음에 욕심이 있는 거죠. 자기개발. 그러니까 이걸로 항상 충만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타민을 챙겨 먹을 내 마음에 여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선교 갔다 와서 시도한 게 뭐냐면 비타민을 먹습니다. 여러분 비타민 먹는데 몇 초 걸릴까요? 네? 일 초? 어, 되게 잘 삼키네. 저는 한 십 초 걸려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걸 왜 했겠어요? 제 몸부림입니다. 삶의 속도를 늦추려는 제 몸부림이에요. 성과 중심으로 그래 좋은 설교만 만들어내야지. 좋은 목회자라는 칭찬받기 위해서 자기 개발 열심히 해야지. 항상 열심히 성실히 살아야지. 이런 게 꽉 차있다 보니까 성과 중심을 삶을 추종하다 보니까 주님과 한가하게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점점 더 제 삶에 물리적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시도한 게 뭐냐면 일 단계예요. 비타민 먹는 겁니다. 비타민 먹음으로써 내가 십 초의 여유를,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십 초의 여유를 확보하겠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속도는 몇 킬로입니까? 너무너무 분주하고 바빠서 어, 목사님 정신 못 차리겠어요. 어, 경쟁자가 저렇게 뛰어나가는데 저는 배로 뛰어나가야 되죠. 이해합니다. 충분히 공감해요. 그런데 우리가 함께 인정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충분히 하나님과 교제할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두려움과 불안과 강박 때문에 성과내기 위해서 더 바빠지려는 내 마음의 동기는 인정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물리적인 바쁨을 없애라는 게 아닙니다. 바쁜데 어떻게, 어떻게 해요? 바쁘잖아요. 그러나 충분히 틈을 낼 수 있지만 그 틈마저도 나의 성과를 내기 위한, 나의 재미를 만들어내기 위한, 내 쾌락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바빠진다라면 그것을 인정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속도를 여러분 이 한 주간 줄이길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바빠요?
바빠요? 여러분 지금 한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까? 줄이셔야 돼요. 칠십, 육십. 뭘 빼야 돼요. 뭘 빼야 돼. 물리적으로 뭘 빼야 됩니다. 이건. 빼셔야 돼요. 뺄 때 그 물리적 시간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하십시오. 일상에서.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일상에서 대화하고 식사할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위해서 두 번째 영적인 원리는요. 자, 삼십이 절을 그대로 다시 한번 나옵니다. 두 번째예요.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거워, 뜨겁지 아니하더냐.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뜨거워질 수 있는 영적 비결 뭐라고요? 우리 속에서 뭘 풀어주실 때에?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뭘 도전합니까? 우리는 말씀을 보긴 봐요. 물리적 시간 틈을 내서 말씀을 묵상하긴 묵상해요. 큐티책을 핍니다. 성경을 펴요. 근데 뭐, 문제가 뭔지 아세요? 우리 안에서 성경이 풀어지지 않는 거예요. 풀어지지 않고 이것들이 딱딱하게 지식의 형태로 내 머리 안으로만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되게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이 표현 되게 좋아해요. 머리와 가슴의 이 거리가 삼십 센티미터에 불과하지만 이 삼십 센티미터를 도달하는데 평생이 더 걸립니다. 지금 상은이가 막 세고 있어. 상은이가 이러고, 상은아, 삼십 센티미터 맞아. 내가 자로 재봤어. 근데 약간 좀 머리가 큰 사람도 좀 다를 수 있어요. 오십 센티미터 될 수 있어요. 실망하지 마십시오. 두 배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태어난 걸. 그냥 감안해야지. 근데 여러분, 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laughs> 자꾸 이렇게 겹길로 빠진 친구들이 있어서 참 저는 흐뭇해요. 이 머리에서 어딥니까? 이 가슴까지 가는 이 삼십 센티미터, 뭐 오십 센티미터, 뭐 칠십 센티미터 이게 평생 걸려도 도달이 안 돼요. 이 말씀이 머리에서만 머물러서 지식화로 끝나는 거예요. 사변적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쟁거리만 되는 겁니다. 너 교리 맞아? 내 교리 맞는데? 이렇게 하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두 제자들을 보세요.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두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죽었어요. 아, 이제 끝났다. 실패했다. 냉랭해진 마음으로 지금 엠마오로 가던 길에 누구를 만나냐면 부활을 목격한 여인들을 만납니다. 마리아와 그 밑, 뭐 글로바의 여인, 아내. 그래서 그 여인들이 이 좋은 소식, 복음, 복음을 전해줘요. 어떤 좋은 소식? 예수님 부활하셨대. 분명히 들었어요. 근데 그 소식을 듣고서도 끝까지 냉랭하게 엠마오 길을 고집하는 겁니다. 뭐죠? 똑같은 성경 지식이 들어와도, 똑같은 복음이 들어와도 그걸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니까, 내 마음에서 풀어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의 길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요. 여러분, 우리 지금 하루 한 구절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루 한 구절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솔직하게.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솔직하게 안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솔직하게 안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자, 박수 한번 칩시다. 왜, 왜 박수 쳤을까요? 어, 열심히 하라는 거 협박하는 겁니다, 지금. 근데 우리 지금 여러분 지금 두 명 손 들었는데 두 명 빼놓고 여러분 지금 말씀을 다 봤어요. 매일매일 묵상을 했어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여러분. 요즘 시대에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청년들이 어딨어? 그렇잖아요. 근데 엄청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변화가 없죠? 왜 우리는 변화가 안 되죠? 그 한 구절이? 그쵸? 여기에서만 머무는 거예요. 여기 안 내려와. 이거 몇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오늘 이 두 제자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냉랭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말씀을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아니라 말씀을 온 힘을 다해서 전 인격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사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요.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데 여기서 활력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에네르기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드래곤볼이라는 드라마 혹시 기억해요? 드래곤볼에서 여러분 가장 그 파워풀한 그 파가 뭐죠? 에네르기파. 여기서만 나온 말이에요. 그 에네르기파가 뭐죠? 에너지예요, 에너지. 압력의 에너지. 이거 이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고 뭐가 있어요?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내 삶의 체인지, 내 삶을 변화시키는 그 변화의 에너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 어떻게 해요? 하루 한 구절 두 번을 읽어. 시켰으니까. 한 번 또 써. 시켰으니까. 덮어. 끝. 이 태도도 훌륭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해서 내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그런 변화가 나타나려면 이 말씀을 활력의 말씀, 에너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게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우리가 다 지금 이 중에서 딱 반을 잘라서 이쪽은 부천에, 부천의 땅을 가진 사람들이야. 이쪽은 부천의 땅을 안 산 사람들이야. 근데 만약에 아침에 딱 그 뉴스 헤드라인 기사에 폭발적으로 부천 땅값이 이백 퍼센트 뛰었어. 그러면 만약에 이쪽 반, 땅 산, 산, 땅을 산, 사둔 사람들 마음이 어떻겠어요? 지금 일단 교회 안 와. 내가 봤을 때는. 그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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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올라가갖고, 야, 이런 날 어떻게 교회 가? 야, 마셔. 야, 다 나와. 막 사먹어. 일단 교회 못 옵니다. 이백 퍼센트 올랐는데 일억이 이억 되고 이억이 사억 되는 건데 여러분 막 나, 막 여기서 에너지가 나와갖고 장난이 아니에요. 막, 미, 막 미쳐 돌아다닐 겁니다. 근데 만약에 반대로 똑같은 뉴스를 봤어. 이백 퍼센트 올랐대. 근데 땅을 안 산 사람들 어때요?
어떨까요? 아, 올랐구나. 왜죠? 왜 이런 차이가 있죠? 안 샀으니까. 여기는 샀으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받아들일 때, 말씀을 묵상할 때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그 원인이 뭔지 아세요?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라는 전제를 깔고 봅니다. 이 변화 내게 못 일어나. 이 변화 나의 일이 아니야. 어떤 목사님이나 선교사님이나 더 헌신적인 사람들의 일일 뿐이지. 자꾸만 자기를 예외로 둡니다. 오늘 두, 이 두 명의 제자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 뭐 부활하셨, 부활하셨어? 그래, 부활하셨겠지. 어, 나와 상관없어. 우리는 엠마오로 가서 우리는 실패한 자들이야. 우리에겐 더 이상 변화는 없어. 그럼 말씀을 정보로 받아들일 때, 말씀을 지식을 받아들일 때, 여러분 그 사람들은 변화되지 못해요. 그러나 말씀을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살아있고 활력, 이 에너지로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는 반드시 변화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식으로 아닌 에너지로 받아들였던 한 성도의 간증을 좀 sharing하고 좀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물론 이 성도는 어, 자기 둘째 아이의 좀 사건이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 같은 청년의 때랑은 약간 좀 간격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이 어머니가, 이 어머니 입장에서 간증자인데 이 어머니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그 태도를 좀 함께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잘 들어보십시오. 둘째 아이는 성격이 둥글둥글해서 초등학교에 잘 적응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입학하고 얼마 지나지, 지나자 아이는 등교를 거부했어요. 이유를 물으니 분노 조절을 못하고 욕하는 반 친구가 있는데 담임 선생님이 그 아이를 야단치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또 그 친구가 계속 욕하는 걸 들으면 자기도 화가 나서 목소리가 커지고 결국 몸싸움을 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작년에 아동학대 사건에 억울하게 연루되어 휴직했다가 올해 복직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싸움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어려우실 것이라 짐작되었어요. 하지만 둘째가 계속 억울해하니 아이들의 갈등을 지혜롭게 해결하지 못하는 선생님이 비판되고 정죄되었습니다. 지금 어머니는 이, 여러분 나중에 이제 애를 켜서 켜보면 알겠지만 둘째 아이가 이 자신의 자녀가 이렇게 학교에서 어떤 뭐 일이 있잖아요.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그럼 목사인 저도요, 이 지금 삼정초등학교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학교예요. 뭐 다 얘기는 못하겠지만 몇 번 쫓아갈 마음에 뭐 이렇게 올라왔다가 제가 이렇게 누른 적이 있어요. 그만큼 목사인 저도 자녀 문제라는 문제에서만큼 굉장히 예민해지는데 이 어머니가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하는지 보세요. 일단은 비판하고 정죄하긴 했어요. 그 속마음으로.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어느 날 아이는 그 친구와 또 싸우다가 얼굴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어머니가 완전히 머리가 이제 눈이 돌아가죠. 얼굴에 피가 났는데 이후 선생님은 제게 전화하셔서 책임 회피성 발언을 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저는 잘잘못을 따져야겠다는 생각에 학교로 향했습니다. 이해가 되죠? 지금 자기의 얼굴에, 소중한 아이의 얼굴에 피가 난 거예요. 지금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어떤 학원에서 교사하는 우리 청년들 다 이해되죠? 이때 어머니들 눈 돌아서 옵니다. 도라이 돼서 와요. 아, 도라이란 말도 그렇고 돌플러스 아이가 돼서 와요. 완전히 눈이 도, 눈이 돌아갑니다. 그렇게 돼서 와요. 저도 부모니까 이해가 돼요. 피가 났는데, 그리고 그 아이가 특정 아이가 문제인 걸 누구나 다 객관적으로 아는데 향했어요. 근데 향하던 길에 마치 엠마오로 두 길을 가던 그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만나신 것처럼 똑같이 말씀으로 이 어머니를 만나주셨어요. 그 길에서. 그런데 문득, 잘 들어보세요. 그런데 문득 그날 묵상한 욥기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욥을 비난하던 친구들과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선생님의 입장이 헤아려졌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 목사, 목사님 저리 가라는 믿음 아니에요. 그 씩씩대고 눈이 돌아가는 상황에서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어떤 말씀이요? 내가 욥을 정죄하던 친구가 바로 내 모습이구나. 내가 그래서 교사를 정죄하지 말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그 말씀의 묵상의 에너지가 학교로 향하던 그 발걸음, 그 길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읽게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선생님을 찾아가 저의 아이가 매일 친구와 다투고 친구들 수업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허리 숙여 사죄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저는 너무 감명 깊어요. 어떻게 이런 어머니가 있습니까? 정말 믿음의 어머니예요. 저 같았어도 만약에 은희나 조이가 피 흘리고 왔다. 그리고 이미 그 아이는 특정 문제가 있다라는 객관적인 이미 그게 있기 때문에 찾아가서 와, 뭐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근데 머리 숙여 사죄하고 돌아온 거예요. 제가 제 아이 관리를 잘 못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선생님께 이렇게 연락이 왔대요. 아이는 차분한 모습으로 학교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간 어머님의 여러 노력에 감사드려요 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 것이니라는 말씀이 제 삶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 작은 동네다 보니 이 일이 다른 친구 엄마들에게도 알려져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었습니다. 이게 간증의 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어머니는 정말 눈이 돌아가도 누구나 그럴 수 있지라는 공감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 눈이 돌아가는 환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찾아오셨어요. 지식이 아니라 너 참아라, 너 견뎌라, 이거였으면 못 견뎠고 못 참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걸 지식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변화됩니다. 그 자리에서. 그리고 씩씩과 분노와 정죄에 대한 발걸음을 돌려서 어떻게 하죠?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 불찰입니다. 제 탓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력으로 가능하냐고요? 이게 사람 마음의 결단으로 가능하냐고요? 지식으로 받던 말씀으로 가능하겠냐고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런데 이 말씀을 살아있는 활력, 에너지로 받아들이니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작되는 이 한 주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냉랭해진 마음이 뜨겁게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이세요? 뜨겁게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함께 두 가지를 살펴봤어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두 가지 뭐였죠? 첫 번째, 내 일상에서 주님과 끊임없이 교제하자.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식사 자리에서 주님 감사해요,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조금 더 틈을 내서 주님과 교제하는 것. 두 번째 뭐라고 했죠? 말씀이 내 안에서 풀어질 때. 머리로 오는 지식적인 말씀이 아니라 내 삶의 역동적인 변화의 에너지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려는 태도를 가질 때 그 말씀은 나에게 이러한 변화의 역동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연초가 시작되었지만 벌써 마음이 냉랭해져서 교회 나오는 발걸음이 무거워지고 이번 주일 좀 안 나가면 안 되나라는 마음이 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여러분, 이를 위해서 오늘 두 가지 대안, 주님과의 끊임없는 교제, 또한 말씀을 에너지로 받아들이려는 태도, 이 두 가지의 태도로 우리의 모든 냉랭해진 마음들을 뜨겁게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